이번 바자에서도 특별한 것은 없으니 패스합니다. 이번 맵에서는 특정 파일럿들이 강제 출격하게 됩니다. 건담 시작 3호기의 갸반, 슈퍼 건담의 풀, 화이트아크의 메셸, 턴에이 건담의 소시엘을 태워서 각각 전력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슈퍼 건담의 서브인 G 디펜서에는 화가 탑승하게 되고 프레시아와 가로드도 출격 멤버에 포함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낮에나니 알파 외전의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저세계의 훌륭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지저세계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음침하고 안 좋은 인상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지저세계에는 각종 광물 자원이 묻혀있으며 다양한 강화 파츠나 숨겨진 기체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 외에도 여러가지 유용한 점이 많습니다. 알파 외전에서 지하로 들어갈 수 있는 유닛은 게타라이거와 진 게타2, 잠지드 이 세 대뿐입니다. 게타라이거와 진 게타2는 둘 중 택일해야 하므로 실질적으로 플레이어는 두 대만 동시에 운용할 수 있죠. 일단 지하에 들어가면 지상과는 달리 지형으로 인한 이동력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호버크래프트를 장착하지 않아도 이동력이 보장된다는 장점이 있죠. 그리고 땅속에 있는 상태에서는 적의 공격을 받지 않습니다. 물론 자신도 적을 공격할 수 없기에 마냥 장점이라고만 할 수는 없죠. 그런데 문제는 땅속에서 원호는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원호방어를 몇 번 해주면 알파 외전의 AI 덕분에 원호방어 유닛만 집중 타겟이 되는데 이 문제가 일어나지 않죠. 그렇습니다. 잠지드는 지상을 기는 떡밥 유닛의 원호 유닛으로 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떡밥 유닛은 기본적으로 회피가 높은 편이니 한 턴에 두 번 이상 피격당할 일이 거의 없죠. 원호방어로 깎이는 HP는 매턴 10%씩 회복되고 장갑도 높으니 크게 신경 쓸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은 잠지드가 땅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건 야외 흙으로 된 땅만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땅속에 있을 때 물을 건너는 것 역시 불가능하고 건물 아래로도 들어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잠지드는 땅의 마장귀신이지 콘크리트의 마장귀신은 아니기 때문이죠. 이와 같이 각 기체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 장점을 살려 운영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잠지드는 좋은 기체냐고요? 아마 안 선생님은 그 답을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25화 스타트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이번 맵의 초기 멤버는 고정입니다. 출격 멤버는 가로드, 프레시아, 풀, 화, 갸반, 메셰, 소시에입니다. 게다가 이번 맵의 증원은 실질적으로 몇 번 전투에 참여하지 못합니다.
ドライにホワイトドールを任せるなんて宝の持ち腐れなのよ。
그래서 이 초기 멤버들로 숙련도를 획득해야 하는 것이죠. 처음에는 초기적이 5기만 등장해 있는데 누가 봐도 함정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기본적으로 아예 움직이지 않고 사거리도 짧으니 원거리에서 무반격으로 격파할 수 있죠.
まずい、こいつ 強えぞ。こっちの射程距離内で勝負し ろよ。
그 사이에 부지런히 아군이 돌아다니며 컨테이너를 회수합니다.
隙を見つけた。援護するぞ。
그리고 적을 한 대 남기고 아군을 남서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やっぱりこうなっちまうのかよ。
초기적을 전멸시키면 남서쪽에서 적이 증원되기 때문이죠. 여기서 얻는 나노머신 유닛은 또 바자에 갖다 팔면 됩니다. 전함 두 대는 이동 불가이기에 아예 전력에 포함시킬 수 없습니다.
よし、狙い通りだ。くらえ。
그래서 원호를 잘 활용해서 갸반과 메시에, 소시에의 레벨을 올려줍니다.
やっぱりこうなっちまうのかよ。
あっちへ行っち ゃ
갸반에게 시작 3호기를 준 이유는 일단 공중을 날고 HP가 많아서 거치 발동이 쉽기 때문입니다.
脱出だ。まんまと引っかかっ た。
얻어맞으면 메시의 화이트 아크로 회복을 해주며 leveling도 가능하죠.
落ちろ。
컨테이너를 어느정도 회수하고 아군을 이동시켰다면 마지막으로 남은 적을 처리해줍니다.
え。ジュドーの分も頑張るんだから。
공중이동이 가능하고 이동력도 괜찮은 슈퍼건담으로 마무리를 지어주었습니다.
ああ、脱出だ。
등장하는 적 증원 역시 자분글계 적으로서 랜드십이 한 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녀석들은 레벨이 28에서 30으로 상당히 높아서 초기 멤버들의 leveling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곳의 적들을 전멸시키면 서쪽에 추가로 적의 증원이 등장하죠.
怖くなんかないからね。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은 이 추가로 등장한 적을 3턴 이내 격파하는 것입니다.
てめえ、やりやがったな。
추가 증원이 등장하는 위치에는 미리 가로대 레오팔드 디스트로이를 보내주었습니다.
あんたに恨みはないが、金がもらえるからな。
이번 맵도 자분글 계열 적들이 등장했기에 파일럿들을 육성하는데 상당히 효율이 좋습니다. 등장한 적들은 어느정도 개조는 되어 있지만 자분글 계열의 특성상 HP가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ス ロットルを絞りすぎた。
프레시아의 디아블로는 하이브리드형 유닛이라 격투도 사격도 어느 정도 올려줘야 합니다.
こちらの火力も加えれば。ここまでだ。
프레시아의 단점이라면 기력이 필요한 유닛에 탑승하고 있는데
俺は逃げるぜ。
も う怒ったんだから。
기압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필연적으로 기력을 상승시키기 위해 사격 무기를 사용해야 하죠. 게임 후반부에는 격려를 해결할 수 있지만 그 전까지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ま ずい。こいつ強えぞ。
노계 묘포를 사용할 수 있는 기력 110에 얼마나 빠르게 도달하느냐에 따라 격투 육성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해지죠.
あんた に恨みはない が金 がもらえるからな。
하지만 EN의 연비가 최악이라서 나중에는 제네레이터류 파츠가 필수가 됩니다.
うえー、危なかった。
만능형 대기만성 캐릭터라 기본 능력치, 특히 명중이 낮은 것 역시 큰 문제 중 하나죠.
私だって いるんですから ね。
축복 두 번을 사용하기 위해서 필중을 사용하기 어려운 때가 있다는 것도 문제입니다. 게다가 무기의 지형 대응이 개판인 것 역시 해결해야 할 숙제죠. 주력으로 사용하려면 A 어댑터는 일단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 증원 등장으로부터 1턴 후 아군 phase에 아군의 증원이 등장합니다. 출격 인원은 축복이 있거나 기동력이 좋은 인원들로 편성해줍니다.
貴様。
알파 외전에서는 이 두 가지를 충족하지 못하면 활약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柔道の邪魔すると許さないからね。
둘 다 없는 경우에는 최소한 기동력이 있어야 하고 그 외에 필요한 능력은 화력이라고 할 수 있죠.
よそ見しな い。
결국 알파 외전을 플레이하며 어려움을 느끼는 이유는 기동력이 부족한 기체 위주로 키우기 때문입니다.
や っぱりやられ役かよ。
2회 행동의 삭제로 모빌슈트 계열의 기동력은 대폭 칼질되었기 때문입니다.
狙いはつけた。発射するぞ。
게다가 주역 유닛의 경우에는 공중을 나는 경우가 거의 없죠.
ここまでだ。俺は逃げるぜ。
특히나 우주세기 건담은 대부분 땅깨이기에 기동력도 화력도 갖추지 못해서 약합니다. 그런 주제에 개조 효율도 상당히 낮게 책정되어 있어 이 유닛들 위주로 사용하면 고전을 면할 수가 없죠. 졸개들을 처리하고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마지막으로 남아있을 가발리에를 격파해주면 됩니다. 가발리에는 자금 6,900을 주니 행운이나 축복을 활용해줍시다.
この辺が 引き際か。
알파 외전에서 전함 유닛들이 상당히 강화되었는데 아군의 전함은 그냥 그런 수준입니다.
艦砲射撃、用意。
이유는 간단한데 전함은 기동력이 낮은 편이기 때문입니다.
적의 전함은 아군을 맞이해서 기다리면 되니까 기동력이라는 게 딱히 필요가 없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적의 전함은 강력하고 아군의 전함은 약한 인상을 주게 되는 겁니다.
コンビネーションアタックだ。
실제로는 전함을 제대로 키우면 생각보다 강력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결국 알파외전을 쉽게 하려면 졸개를 상대할 유닛과 보스나 전함을 상대하는 유닛을 따로 키워야 합니다. 초기적 증원을 전멸시키면 2차로 추가 증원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적을 등장으로부터 3턴 이내에 전멸시키면 숙련도를 얻게 되죠. 추가로 등장한 적 증원은 미리 이동시켜 두었던 가로드의 레오팔드 디스트로이로 상대해줍니다.
ジーファルコンと合体したこのガンダムなら。
레오팔드 디스트로이는 화력도 괜찮고 사거리도 긴데다 잔탄도 빵빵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そうさ、勝てると思うな。
다른 아군들이 접근할 동안 적들을 반피 이상 깎아줄 수 있죠.
ったく、どいつもこいつも。
이제 행운을 보유한 다른 아군들로 막타를 쳐주면 손쉽게 자금을 불릴 수 있습니다. 추가로 증원된 적들은 개조 단수도 낮으니 3턴 내에 격파하는 것은 전혀 어렵지 않죠.
やら せはしな い。
빠르게 처리해서 자금을 얻고 leveling을 진행해 주겠습니다. 25화를 넘어가면서 슬슬 바자에서 사야 할 물건들이 많아집니다. 본격적인 대바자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ミスるんじゃね えぞ、ガラード。
저는 건블래스터를 사용하지 않기에 더 많은 강화 파츠와 색다른 기체를 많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3턴 내에 모든 적을 격파하면 숙련도를 얻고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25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